아, 아까 가게에서, 와룽 가게에서 밥을 먹고 다시 왔어요. 아까 오전보다 뭔가 더 분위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수영 금지야.
수영 금지 표시가 있네요. 지금 수영하지 말랍니다. 어차피 안 할 거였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기라서 뭐가 왔나 봐.
아까 지나온 데는 조금 좀 식당이 많아서 약간 지저분했었는데, 와, 이쪽으로 오니까 이래서 발리 해변, 발리 해변 하는구나. 아, 너무 멋있습니다. 하늘이랑 어우러진 이 모습이 정말 대단하네요. 와, 와, 대단합니다. 너무 멋있네요. 아, 이렇게 아름다운 해변이 어딘가 했더니 여기가 바로 쿠타비치입니다. 쿠타비치.
여보, 산호 좀 더 봐봐.
아까 들어가서 봤는데, 아, 이게 동해안이랑은 뭔가 다릅니다. 지금 여기 적도임에도 불구하고 겨울철이라서 그런지, 아, 좀 바람이 약간 좀 이렇게 온화하다고 해야 되나? 시원한 건 아니고 온화해요. 초가을에 바람이 싹 부는 것처럼 온화한 바람이 불면서 늦여름 초가을에 바람이 부는 것. 그리고 물이 뜨겁지가 않습니다. 혹은 동해안 바다처럼 너무 차갑지도 않고요. 와, 파도. 오, 사람들이 서핑을 타거든요. 아, 파도가 한번 치면 1m를 찹니다. 파도가 한번 치면 1m를 치고 더 이상 못 들어가요. 지금 내 무릎밖에 안 차는데 한번 파도가 높은 파도가 오면 제 목까지 와요. 여기서 더 들어가면 제 허리 정도까지 골반까지 들어가면은 저기 파도가 내 머리까지 얼굴까지 덮쳐요. 그래서 더 이상 못 들어갑니다. 멋진 파도입니다. 제대로 타는 사람 없습니다. 나도 타면 저 정도는 탈 것 같은데. 어우. <laughs> 어우, 물이 이렇게 튀겨요. 벌써 렌즈에 다 젖었네. 더 이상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요. 와, 물이 얼굴까지 찹니다. 저 사람 한국 여잔가? 일본 여잔가? 동양인 여잔데 잘 타네요. 균형 잘. 후, 빨리. 와. 오, 파도. 파도가 다릅니다. 저렇게 달라요. 와, 큰 파도. 우와! 우와! 넘어질 뻔했어. 와. 어우, 대박. 큰 파도들이 이렇게 옵니다. 어우.
야, 후. 저기는 저렇게 허리까지 가면 얼굴까지 파도가 올 때 덮쳐요. 그래서 꼴딱 넘어갑니다. 어우, 어우, 멋집니다. 와, 저 하늘과 파도가 어우러진 이 풍경이, 아, 이래서 발리 발리 하는구나. 너무 멋진 풍경이에요. 후. 발리 해변인데요. 쓰레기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떠다닙니다. 바닥에. 옛날엔 깨끗했겠죠? 어쨌든 이렇게 보면 예쁜데, 멀리서 보면 예쁘나, 멀리서 보면 예쁘나, 가까이서 보면 이런 발리의 풍경입니다. 좋다, 발리 쿠타 해변 멋있습니다. 어우, 그림이다. 오늘 너무 멋있다. 우리 라라 저기 있죠? 여기? 딱 있습니다. 저기서 코코넛을 마시고 있어요. 아, 좋습니다. 이렇게 따서 줬고, 이렇게 물컹물컹한 코코넛 열매가 이렇게 있어요. 그 으름 열매처럼 약간 먹어보면은 으름보다 약간 단단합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뭐 그냥 코코넛 맛입니다. 코코넛 드링크의 그 코코넛이랑 뭐 거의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아니야, 단맛이 없잖아.
아, 걔는 단맛인데 얘는 단맛이 없네요.
어, 얘 가격은 비슷한데 단맛이 없어.
그렇습니다.
어.
동해안처럼 그 뭐 햇볕이 막 피부를 막 내리 꼽는다고 해야 되나? 막 살을 막 태워버리는 그런 자외선이 아니라 오히려 적도 부근임에도 불구하고 온화해요. 지금 겨울철이라서 그런가? 햇볕이 온화해요. 그래가지고 수영하기 딱 좋습니다. 춥지도 않고 아주 상쾌하다고 해야 되나? 해수욕을 했는데 아주 상쾌하네요. 와. 물도 적당히 수온도 있고 바람도 시원하고 겨울철 발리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와, 또 오고 싶다. 쿠타? 쿠타 비치죠, 여보, 여기가? 꾸따 비치였습니다. 아, 좋네요.
하드락 호텔 in Bali입니다. 하드락 카페 발리 지점인 것 같아요. 멋있습니다, 정말. 그리고 여기 재밌는 게 하드락 카페답게 여러 기타들이 있어요. 로버트 플랜트의 기타, 로버트 플랜트. 와, 대박. 와, 로버트 플랜트. 와, 로버트 플랜트네요. 와, 대박. 리타 포드 기타도 있고요. 대단합니다. 옆에는 지미 페이지입니다. 데이비드 리 로스, 화이트 스네이크죠. 톰 패티, 톰 패티, 시먼 레바나 펜칸, 디온이요, 디온. 오, 와. 짐 카팔디. 와, 존 본조비 대단합니다. 존 본조비의 기타를 여기서 보네요. 존 본조비. 엘튼 존, 마이클 로페, 멜리사 베니츠, 와, 비틀스까지 대단합니다. 여기는 하드락 카페 in Bali 하드락 호텔입니다. 멋있습니다. 하드락 호텔의 수영장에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영장이 굉장히 크게 잘 되어 있어요. 아, 기분 좋습니다. 나는 조금 좀 이런 데 안 좋아하니까 잘 안 하는데 나라는 아주 기분 좋게 하네요. 수영장 맥주를 마시고 있습니다. 뭐 이런 데서나 맛볼 수 있는 수영장 맥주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같은 거지만 저녁을 먹기 위해서 그 레스토랑에 가고 있어요. 그릴 레스토랑입니다. 그리고 요 가는 길에 발리 시내입니다. 아, 뭔가 분위기가 좋네요, 발리는. 여유로움 같은 게 느껴집니다. 해변가의 여유로움 같은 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락샵, 하드락 카페에 있는 락샵. 아, 정말 대단합니다. 하드락 카페 in Bali. 여기서 뭐 하나 배지 같은 거 사고 싶네요. 정품으로 하나 사고 싶다, 여보. 나 하드락.
당신 뭐 하나 사?
하드락. 옛날에 그 배지가 하드락 카페 배지가 그 어디야, 파리에서 산 게 없어져가지고 내가 지금.
좋습니다. 이따 오다 들릴게요. 아, 밤거리 좋네. 이게,
이제 분위기가 나는 거야, 이 시간에.
네, 발리는 확실하게 좀 뭔가 좀 세련된 느낌이 있네.
그러니까 화려하네.
좋습니다. 여기는 발리입니다. 하드락 카페였습니다. 하드락 호텔 아니고 하드락 카페예요. 와우, 좋습니다. 와. 여기 다찌 바가 있고 삥 둘러서 멋있습니다. 하드락 카페. 아까 하드락 카페가 그렇고 음악이 무슨 중고등학교 선생님 음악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드락 호텔로 와가지고